영상 보기에 앞서서 이벤트 관련 설명드리겠습니다. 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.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리플 지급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 남겨주셔야 참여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, 문자 남겨주신 분들 상승 관점 보이는 종목이나 관점 공유 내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자, 먼저 뉴스 기사 두 개를 살펴볼 건데요. 지금 미국 에스이씨 코인베이스 제소 관련 패소 주장이 나왔다는 기사입니다. 이 지난 유월 초에 그 에스이씨에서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의 소송을 제기하면서 전면전에 돌입을 했는데, 이 제임스 머피 변호사가 트위터를 통해서 이 에스이씨는 코인베이스 제소 근거가 빈약하다고 얘기했고요. 향후에 지금 재판에서 다뤄질 주요 쟁점이 코인베이스의 승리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. 에스이씨는 판사에게 코인베이스를 제소하며 이 다룰 쟁점에 대한 논거를 공개를 했고, 이 해당 문건에서는 지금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 증권법을 위반했다는 사실을 이미 인지를 했으면서 이 지난번에 에스이씨가 승소한 엘비알와이 크레딧을 케이스로 예로 들었습니다. 이 하지만 이 판례에서 법원에서는 오히려 이 차 시장 혹은 플랫폼에서 거래되는 토큰을 증권이라고 판결하지 않았고요. 이 내용을 토대로 코인베이스가 승소로 지금 진행이 될 거라고 얘기를 했고, 코인베이스가 승소를 한다면 에스이씨에서 제소한 코인들의 가격들이 오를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럼 다음 기사로 코인베이스 법무 담당 책임자가 이 에스이씨 소송에서 이길 것이라는 인터뷰를 한 내용이고, 리플 승리로 인해서 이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이 지난주에 리플이 부분 승소를 했는데 이러한 내용이 이 거래소의 법적 방어 논리를 더 강화해줬다라고 얘기를 했으면서 에스이씨와의 법정 다툼에서 승리를 예상한다고 지금 얘기를 했습니다. 이 코인베이스 측은 리플 판결 전에도 이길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번 판결 이후에 더 확률이 높아졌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기사의 내용은 에스이씨의 지금 리플 소송에 패소한 내용을 다루고 있고요. 지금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업계와 협력을 거부하고 이 단속을 통해서 규제를 하고 있다는 비난을 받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대부분의 그 암호화폐 관계자들이 에스이씨가 실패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, 이 리플 판결뿐만 아니라 블랙록이나 다른 대형 금융기관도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과 관련해 이 코인베이스를 감시공유계약 협력사로 지정을 하면서 이 거래소의 타당성에 지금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
코인 투자하시면서 손실 중이시거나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면 화면 아래 번호로 숫자 남겨주세요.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게요. 저희 구독자분들 계시는 소통방이고 정보와 관점 공유뿐만 아니라 지금 매수부터 매도까지 이렇게 신호 다 드릴 거예요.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가져가세요. 그리고 가입비나 리딩비 그런 거 하나도 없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도 없어요. 아, 만약에 정말 빠르게 답변이 필요한 질문이나 궁금한 게 있다라고 하시면 그 아래 번호로 어떤 질문이든 그냥 보내주세요. 이 코인 관련된 질문이면은 제가 확인하고 즉시 답변을 해드릴게요. 이 출근 시간, 점심시간, 퇴근 시간, 주말, 공휴일 언제든지 상관없어요. 근데 문자 보내기 전에 앞에 숫자를 꼭 이렇게 적어주셔야 돼요. 여기저기서 제가 문자를 많이 받기 때문에 숫자가 있어야지만 코인 문자로 인식을 해서 빠르게 확인하고 답변 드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제 답변이 도움되셨다고 생각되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럼 칠리즈 가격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. 지금 칠월 십팔일 오후 한 시 기준으로 지금 백 원대에서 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이 차트를 살펴보면은 계속해서 이 백 원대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. 이 리플 소송 일부 승소 결과가 나왔을 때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두드리면서 백팔 원까지 상승했다가 다시 조정을 받았습니다. 이 그리고 그 후에 중심선 위에서 계속되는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. 제가 지난번 리플 영상에서도 이 볼린저 밴드 폭이 좁아지면서 향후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리플 육백이십 원에서 천 원까지 올라갔었죠. 그리고 지금 칠리즈도 마찬가지로 지금 볼린저 밴드 폭이 계속해서 좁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에스이씨에서 코인베이스 기소 때 증권형 코인이라고 이 칠리즈도 포함을 시켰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 큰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 일 차 목표가 백삼십 원, 이 차 목표가 이백 원 잡고 매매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드릴게요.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을 미리 선점해서 수익으로 전환하고 싶으신 분들 이 화면 아래의 번호로 숫자 남겨주세요. 제가 문자 확인 후에 바로 답변 드릴게요. 영상 시청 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